안녕하십니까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빠삐 빠삐 빠삐씨입니다. 오늘의 매매 잠시 오늘의 명언, 이 가요인 키우기의 가요인님이시죠? 그, 저는 단타 버핏인데 워렌 버핏 선생님의 주식 투자 방법 제일 원칙, 절대 손해를 보지 말아라. 아, 제이의 원칙도 제일의 원칙을 기억해라, 뭐 이런 거 있죠. 십 년 가지고 있을 주식이 아니라면 십 분도 가지고 있지 마라. 저희는 이제 단타쟁이라 십 분을 넘기면 안 돼요. 근데 제가 요즘 십 분을 넘겨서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. 이 가요인님도 십 분 아래로 거래를 한다. 이, 이분은 최근 두 번째 명언, 책은 읽지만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. 책 제목이 이제 잘 자는 법입니다. 우리도 이제 응? 원칙은 세우지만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. 오늘의 아주 큰 명언이죠. 저는 오늘 이, 이 신규주로 인생 역전을 하려 했습니다. 그랬더니 처참하게 망가졌다. 다 같이 한번 보시죠. 오늘은 육백팔십만 원을 벌었습니다. 어제 어디서 돈을 잃었나? 아, 에브리봇. 야, 씨, 어제 여기서, 어? 여기서 손절해서 어제 에브리봇 이름만큼 벌었습니다. 오늘.
너무 슬픈데요. 아, 에너빌리지 잘 갑니다. 그럼 오늘, 매, 오늘은 뭘 매매했냐? 한번 보자면 어디 있을까? 장고. 오늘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종목. 여덟 종목을 매매했는데요. 동화기업. 동화기업이 아침에 넥스트레이드에서 벌고 이제 두 번으로 아니 신규 상장주. 아침에 어떻게 했냐? 그 이면 온시아로 이제 손해를 봤어요. 칠천 원, 칠백만 원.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콜마. 콜마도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에 그 여덟, 아홉 시 되기 전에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짧게 나왔습니다. 이건 폴라. 거기서 넥스트에서 이제 아침에 얘, 얘, 얘 손해를 보고 동화기업까지 해가지고 뭘로 메꿨냐? 마니커. 마니커를 한번 리셋을 했습니다. 슈팅이 이빠이 나오는데 와, 여기서 두 번 먹어가지고 크게 먹었습니다. 아, 마니커로 이제 한번 돌리고 다시 시작된 게 이제
There are thousands and thousands, tens of thousands of kids out there raving every single weekend.
바이오비즈. 와, 바이오비즈 너무 안 맞아가지고
You've got huge areas in cities throughout Britain where, where got real deprivation.
여기서 이제
Um, you've got kids leaving school as well.
한 이만, 아, 만 칠천 원?
Um, and going to a rave is a way for them to forget about all that.
아, 이만 얼마까지 봤나? 봤다가 여기서 나왔죠? 그러고 나서 여기서도 이제 여기, 여기가 이제 만 칠천 원이다.
So they go to they just progressively go completely crazy. And it's
천칠백만 원까지 잘 버텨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오 퍼센트.
release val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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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lease valve.
여기는 이제 몇 프로요? 여기도 한 오 퍼센트 봤네요. 아, 여기서 무너져서 손, 손실을 보고 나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스틸텍 아침에 번 거 여기 까먹었죠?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다가 로켓 헬스케어 이걸로 이제 슈팅 한번 나와서 먹어가지고, 아쉬운 게 뭐냐, 여기서 이제 손절 깠죠. 손절. 손절해서 다시 잡아서 여기서 했는데 뭐 나름 잘해서 잘 지키고서 오늘 수익권입니다. 제가 느끼는 점이 뭐냐, 요즘에 아, 아침 최고 수익이 뭐 팔천 원이었나? 그랬는데 최대 손실은 마이너스 이만 원 정도? 이번에도 이천만 원까지 갔어요. 그러니까 아침에 팔백. 응? 나는 팔백이지 자꾸. 팔백까지 갔다가 지금 결론이 뭐야? 육백구십. 육백구십이면 너무 많이 번 거다. 일 단이 십오만 원인데 아무튼 아침에 매매하는 것만으로도 일당 충분히 뛰어넘는다. 그리고 오늘 명언이 이제 한 번에 다 하려 해가지고, 응? 스스로 이제 지옥을 만들었죠.
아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최대 수익이 오늘 한 이천만 원, 아니다. 음, 이천이백만 원 정도까지. 이천이백만 원. 일, 그래서 아침만 매매하려고 합니다. 이제 또 종배하러 가봐야 되니까 일단은 오늘 십 분도 넘었고 한 번에 다 하려 하지 않고 남은 매매일 잘 채워서 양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굿럭 굿럭입니다. 굿럭.